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김민재 선수가 최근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는 소식들을 모았습니다. 육 개월 만에 김민재의 위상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십삼 일 벤투 감독은 A매치 명단을 발표하였는데 당연히 김민재도 포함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을 이끄는 파울루 벤투 감독도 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감독은 예상한 대로 좋은 발걸음을 시작했다. 이미 그에 대해 많이 말해왔다. 그는 환상적인 선수이며 공수 양면에서 좋은 기술을 가졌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좋은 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뛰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김민재는 지난 오월 튀르키예 리그에서 시즌 막바지 부상으로 시즌 아웃돼 유월 A매치에 소집되지 못했습니다. 벤투 감독은 부상에서 회복해 유럽 무대에서도 최고의 수비력을 자랑하는 김민재를 다시 불렀습니다. 이 년 전 중국 슈퍼리그에서 뛰던 김민재는 어느새 유럽 빅리그에서 뛰는 센터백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중국 베이징 궈안을 떠나 튀르키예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했습니다. 김민재는 이적 이후 컵대회를 포함해 마흔 경기에 출전하며 유럽 무대 적응을 마쳤습니다. 포백과 쓰리백을 가리지 않고 맹활약하며 팀 후방을 든든하게 지켰습니다. 슈페르리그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최정상급 수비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런 그를 못 잡고 떠나보낸 페네르바체와 이적설이 돌았던 팀들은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터키 구십리는 십삼 일 페네르바체는 당초 겨울 이적 시장에서라도 살라이의 이적을 허용할 계획이었다. 하지만 김민재의 공백을 느끼고 성급한 결정이라 느꼈기에 살라이의 매각은 이번 시즌 내로는 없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페네르바체 신임 감독 호르헤 제수스도 인터뷰에서 직접 원래 우리 수비의 중심은 김민재였는데 팀을 떠났다라고 아쉬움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영입 후보에 올렸던 토트넘 팬들 또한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영국 매체는 현재 토트넘의 부족한 유일한 포지션은 중앙 스위퍼 역할이다. 스쿼드에서 에릭 다이어를 자연스럽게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 김민재는 그 역할에 적합했을 것이고 오른쪽 센터백에서도 커버할 수 있었을 것이다라며 김민재를 평가했습니다. 유럽 축구 매체 트랜스퍼 타버는 김민재에게 주어진 괴물이라는 이름값을 생각한다면 향후 몇 년간 토트넘은 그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김민재는 세리에 A 개막 다섯 경기 연속 풀타임이 이 득점으로 빅리그에 입성하자마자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스코어드에서 뽑은 구월 첫째 주까지 활약상을 기준으로 선정된 유럽 오 대 리그 베스트 십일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팔월 이달에 세리에 A 베스트 십일 명단에 이름을 올렸던 김민재는 세리에 A 선수 중 유일무이하게 후스코어드닷컴 오 대 리그 베스트 십일에 선정됐습니다.
팔 일 유럽 클럽 랭킹 사 위 리버풀과 챔피언스리그 데뷔전에서도 열여덟 차례 수비 성공 및 돌파를 전혀 허용하지 않은 대인 방어를 보여줬습니다. 이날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 팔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태클 성공률 백 퍼센트, 인터셉트 이 회, 클리어링 육 회, 헤더 클리어 사 회를 기록했습니다. 유씨엘 데뷔 경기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김민재는 노련하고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이탈리아 현지 매체도 김민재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주인이자 일 대일 무적, 별명에 걸맞은 괴물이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나폴리의 감독 스팔레티 감독도 경기 전 인터뷰에서 흐비차와 김민재는 쉽지 않은 유산을 가진 뛰어난 선수들이다. 높은 수준의 선수들을 영입해준 팀에 감사하다고 미소 지었습니다. 이어 입단식 다음 날 훈련이 끝나고 나는 김민재가 이탈리아어로 가 멈춰를 반복해서 외우는 것을 봤다. 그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였다라고 털어놨습니다. 팀 동료인 라흐마니도 리버풀전을 마친 후 이탈리아 칼치오 메르카토를 통해 김민재와 함께 활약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쿨리발리는 세계 최고의 선수였지만 김민재도 같은 자질을 보유하고 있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나폴리는 오는 십오 일 오전 영국 글래스고에서 레인저스를 상대로 이천이십이 스물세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A조 이 차전을 치릅니다. 십 일 리그 경기에 김민재의 선발이 예상됐으나 이 경기를 위해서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에게 휴식을 부여했습니다. 나폴리와 레인저스의 맞대결을 앞두고 영국 히트는 십삼 일 양팀의 통합 베스트 십일을 선정해 소개했습니다. 김민재는 중앙 수비수로 통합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히트는 김민재는 첼시로 이적한 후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적응하지 못한 쿨리발리의 대체 선수로 나폴리와 계약한 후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니 뿌듯합니다. 월드컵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이런 소식을 들으니 한국을 더욱 높은 위치까지 올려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